자, 도지코인 홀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최근 도지코인이 주가가 크게 급락을 맞은 뒤로 여기서 더 빠지지 않고 어떻습니까? 지금 거의 이 주째 옆으로 횡보의 흐름을 만들어주고 있어요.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우리가 걱정하고 있는 조정의 흐름은 거의 다 마무리가 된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특히나 어제 같은 경우 중요한 이벤트가 있었죠. 지금 씨피아이 발표가 나왔는데 지금 예상치를 크게 하회하면서 지금 미국 나스닥 지수 크게 급등하면서 또다시 신고가를 만들었고, 당연하겠지만은 지금 코인 시장도 다시 한번 반등의 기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만 지금 아쉬운 거는 도지코인이 조금 예상보다 많이 오르지를 못했다는 거예요. 그만큼 이번에 하락폭이 좀 가장 깊었기 때문에 반등에도 좀 오래 걸릴 수는 있습니다. 그만큼 더 많은 물량들을 다시 바닥에서 재매집하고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그런 건데요. 자, 그렇지만 사실상 지금 거래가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게 이번 주가 조정을 통해서 대량의 매물들이 시장에 다시 한번 나와버렸고, 이 물량들은 결국에 개인들이 손절한 것이다, 우리가 이렇게 볼 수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번 반등이 나와준다고 했을 때에는 누구보다 가장 가파르고 빠른 상승으로 반등 포인트를 만들어 줄 겁니다. 그리고 저는 그 시기가 이제 며칠 남지 않았다고 보고 있는데, 이제 금리 인하 발표 예정일이 지금 시월 이십팔일에서 이십구일 사이에 에프오엠씨 정례회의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일정에 맞춰서 주가가 상승할 수 있을 것이라고 보고 있어야 되는 상황이고, 사실상 지금 이번 씨피아이 발표로 인해서 금리 인하 가능성이 거의 뭐 기정사실화 됐기 때문에 사실상 금리 인하 발표 직전에 미리 선반영돼서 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기대감 때문에 이번 주말 사이에 더 큰 상승이 나올 수가 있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자리 이제는 겁먹고 물량들을 정리하실 자리가 아니라 최대한 지금 자리에서 물량들을 더 추가로 매수를 들어가셔야 된다라고 보셔야겠죠. 그래서 제가 이번 영상에서는 우리가 지금 자리에서 어떤 포인트를 공략해서 물량들을 매수할 것인지, 그리고 이번 주가 상승 도대체 어디까지 끌고 와서 매도를 할 것인지 제가 이런 포인트를 전부 다 잡아 드릴 테니까요. 오늘 영상 집중해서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특히나 지금 단계에서 도지코인을 이미 들고 있다 하시는 홀더분들 계시면은 영상 시청하시면서 요 좋아요 버튼까지 까먹지 마시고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시청하시면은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께 제가 지난 영상부터 반복적으로 강조드렸던 매물대 이 가격 포인트가 있는데, 지금 제가 세 가지 가격을 여러분께 표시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매물대가 어떻게 나온 건지, 그리고 이번 조정에서 왜 이 바닥 구간을 깨지 않고 버텼는지는 사실상 우리가 차트를 보시면은 바로 이해를 하실 수가 있는데, 지금 과거의 차트도 같이 보시면은 이번 일 차 상승 과정에서 굉장히 큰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사실상 이 구간에서 물량 매집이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이번 조정 구간에서는 매집된 거래량의 크기만큼 물량들이 빠져나가지를 못했기 때문에 제가 이번 상승은 세력이 아니라 개인들의 투매 물량이다, 그리고 이 물량들을 세력이 받아 먹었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 거고요.
특히나 이번 상승 과정에서 최초로 거래량이 터졌던 요 포인트에서 세력들의 최초 물량 매물대가 표시되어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일 차 상승 이후에 직후에 급락이 나왔지만은 이 포인트를 정확하게 받아줬던 거고요. 지금도 마찬가지로 이 매물대를 깨지 않고 버텨주고 있는 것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결국에 사실상 우리가 걱정하고 있는 조정은 마무리가 된 상황이고, 그렇기 때문에 어떻습니까? 이제는 상승으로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지금 같은 상승에서 더 주가가 올라가기 전에 빠르게 물량들을 잡아가셔야 되는 그런 상황이에요. 특히나 최근에 한번 작은 파동을 만든 다음에 조정을 받았던 요 지금 매물대가 지금 작은 매물대인데, 이번 상승 여기까지 오늘 중에 양봉 캔들로 올라탄다라고 했을 때에는 상당히 큰 반등의 흐름이 예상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적어도 이번 상승 우리가 못 먹어도 상단 매물대인 삼백삼십 원까지는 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때 터진 거래량이 개인들의 투매 물량이라 했을 때에는 오히려 이 매물대는 가뿐하게 돌파해서 추가적으로 최근까지 한번 저항받고 빠졌던 최상단 매물대인 삼백칠십오 원까지 충분히 올라가 볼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 시기가 지금 금리나 일정이랑 맞물려 있기 때문에 저는 사실상 이번 주말까지 포함해서 다음 주 초까지 우리가 지금 기대하고 있는 이런 장대 파동이 나와줄 수 있을 것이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단계에서 최대한 물량들을 모아 가셔야겠고, 특히나 오늘 사이에 이 상단 매물대 가격이 삼백 원인데 삼백 원까지 돌파가 나와준다라고 했을 때에는 우리가 적극적으로 물량들을 잡아갈 수가 있는 그런 포인트이기 때문에 반드시 여러분들 오늘 내일 사이로 삼백 원까지 돌파가 나왔다고 했을 때에는 주저하지 마시고 추가 매수 준비하시기를 바라겠고요. 저 역시 마찬가지로 당분간 계속해서 우리가 최대한 싸게 잡을 수 있는 포인트 잡아드리면서 이번 상승 저도 함께 동참해서 물량들을 매집해갈 계획이니까요. 지금 여러분께서도 아직까지 이번 조정을 끝으로 추가 매수를 제대로 진행을 못하셨다 하시는 분들은 이번에 함께 공략해 가시면서 본격적인 반등을 좀 준비하시기 위해서 일단 저희 채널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앞으로 올라가는 영상들 좀 꾸준하게 체크를 부탁드리겠고요. 그 다음에 삼구사칠에 팔칠구육 제 연락처로 구독하신 분들은 이렇게 구독하셨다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저한테 문자 메시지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구독 문자 보내주신 분들은 우리가 지금 같은 자리에서 최대한 싸게 잡을 수 있는 타점들이 나왔을 때는 제가 함께 타점들 잡아가자라고 실시간 타점 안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이미 지금 많은 분들께서 최하단 매물대 근처까지 왔을 때 저점 구간 성공을 하신 상황이고, 이제는 이번 상승 구간에 맞춰가지고 반복적으로 물량들 추가로 매수를 진행하시면서 함께 수익 구간 만들어 나갈 계획입니다. 사실상 이제 우리가 걱정하고 있는 조정은 거의 다 끝났기 때문에 이번 반등 우리가 어디까지 볼 수가 있냐면은 일단 일 차적으로 최근에 한번 바닥 찍고 올라가는 척 하다가 밀어버렸던 요 포인트가 지금 삼백삼십 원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 돌파가 일단 일 차 관문, 그리고 상단 매물대인 삼백칠십오 원까지 돌파가 나왔을 때가 이 차 관문입니다. 여기까지 돌파가 나온다고 했을 때에는 우리가 지금 기대하고 있는 과거의 최상단 매물대 오백 원에서 육백 원까지도 충분히 단기적으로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부터 시작해서 물량들을 매집해 갔을 때 단기적으로 가져갈 수 있는 기대 수익률은 최소 백 퍼센트 이상에 달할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번에 주가가 크게 빠지면서 사실상 개인들이 물량을 많이 털렸기 때문에 저는 육백 원대 매물대도 돌파가 나와서 우리가 계속해서 지금 기다리고 있는 천 원짜리 지폐 코인이 될 가능성이 저는 아직도 상당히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봤을 때 지금 자리에 계속해서 물량들을 모아가실 수 있는 좀 확실한 근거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최대한 이번 자리 이용해서 물량들 모아가시고 고점 구간 매물대까지 제가 표시해 드렸으니까 이 구간이 왔을 때 놓치지 않고 대응 준비하시기를 바라겠고요. 마찬가지로 제가 이런 중요한 포인트 나왔을 때는 놓치지 않게끔 제가 실시간으로 대응 전략 공유를 드릴 거니까 삼구사칠에 팔칠구육입니다. 제 연락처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메시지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되니까 요렇게 오늘 중에 남겨주시고 저랑 함께 이번 구간 제대로 준비해서 본격적인 상승 랠리 제대로 준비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비트킹이었습니다. 영상 시청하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